안녕하세요. 연극하는 선생님 마스크유입니다. 오늘 알아볼 이야기 극화 수업은 바보온달과 평강공주입니다. 고구려 시대의 설화로 아주 유명한 이야기죠. 이 이야기를 어떻게 연극으로 체험해보며 알아가게 될지 여덟 번째 이야기 극화 바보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입니다. 먼저 바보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의 줄거리입니다. 고구려의 평원왕 시절 온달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온달은 눈먼 어머니를 홀로 모시고 가난하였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에게 구걸을 했는데 이것을 보고 마을 사람들은 온달을 바보라고 놀렸어요. 한편 평원왕에게는 평강이라는 딸이 있었는데 한 번 울면 울음을 멈추지 않았어요. 왕은 평강이 울 때마다 울음을 멈추지 않으면 바보로 유명한 온달에게 시집을 보내겠다 라고 말했어요. 시간이 흘러 평강이 성인이 되자 왕은 평강과 어울리는 좋은 남편감을 찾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평강이 왕이 자신에게 어렸을 때 말한 것처럼 온달과 결혼하겠다고 했어요. 이 말을 듣고 왕은 당황했겠죠. 이어지는 결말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 극화의 학습 목표는 다음의 두 가지입니다. 첫째, 연극으로 작품 속 인물의 삶을 체험하고 체험한 일에 대한 글을 쓸 수 있다. 둘째, 대화에서 생각된 내용을 다양한 아이디어를 연결하여 연극 활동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야기극화는 다양한 성취 기준을 담고 있기 때문에 학습 목표도 수업하는 사람에 따라 얼마든지 변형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대상은 초등학교 오, 육 학년에 맞춰져 있고 시간은 총 팔십 분, 두 차시 분량입니다. 바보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 극화는 총 일곱 개의 활동으로 진행됩니다. 수업을 연속해서 하지 않아도 되고 사십 분씩 두 번 끊어서 진행해도 됩니다. 프로그램의 활동 순서는 화면에 보여지는 것과 같고 각 활동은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이야기 극화에 필요한 준비물입니다. 먼저 첫 번째 활동인 온달에 관한 소문 만들기를 할 때 온달에 관한 낙서 파일이 필요합니다. 또 온달의 머릿속 생각을 써보는 활동에서 사용할 뇌구조 도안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이 흘러 온달이 평강에게 편지를 쓸 때 사용할 편지지가 필요합니다. 모든 파일은 영상의 더보기란에 올려놓았으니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도입입니다. 학생들과 얕잡아 보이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봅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이 바보라고 유명했던 온달이기 때문에 이런 도입 활동을 통해서 이어지는 바보 온달 이야기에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오늘은 바보온달과 평강공주라는 우리 옛날 이야기를 갖고 우리가 어떤 사람 믿음이라던가 아니면 지지, 누군가를 지지한다는 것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그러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을 얕잡아 볼까요?
안 맞는 사람이요. 얇은 사람이요.
바보? 바보.
자신보다 지능이 떨어지고 뭔가 이상한 사람?
뭐야 또?
자기보다 신분이 낮은 사람.
우리는 오늘 고구려 시대에 살았던 어떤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같이 당연히 이 사람이겠죠.
오, 시대.
이제 첫 번째 본활동입니다. 고구려 시대에 온달이라는 사람이 살았는데 온달이 사는 마을의 담벼락에는 화면과 같은 낙서가 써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마을에 사는 사람들이 되어서 온달에 대한 소문을 만들어 볼 겁니다. 먼저 선생님이 온달에 관한 소문 세 개를 세 명의 학생에게 말해줍니다. 그럼 이 세 명의 학생들은 친구들에게 돌아다니면서 소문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소문이 점점 더 퍼뜨려지겠죠. 소문을 전달할 때 자신이 들은 소문을 조금 변형하거나 과장해도 좋습니다. 과연 온달에 관해 어떤 소문들이 퍼질까요?
우리 지금 한번 걸어다녀 볼 건데요. 친구랑 손잡지 말고 그냥 혼자서 걸어다닐 거고요. 지금 시대는 천육백 년 정도 전으로 올라와서 사백 년대고요. 자, 고구려 사람들이라 생각하고 자, 여러분들 주민으로 한번 걸어다녀 봅시다. 소문을 선생님 들려드릴게요. 자, 무슨 이야기 들었어요?
바보 온달이 덧셈 뺄셈도 못한대요. 온달은 뇌가 없대요.
뇌가 없다고요?
온달은 개미보다 아이큐가 낮대요. 덧셈 뺄셈을 못하는데 곱하기를 어떻게? 온달이 덧셈 뺄셈을 못하는데 곱셈 나눗셈은 잘하고 피타고라스의 정리도 안 돼요.
야, 사실은 엄청난 천재 아니야?
이렇게 온달에 관한 소문은 계속 커져나갔고 온달도 이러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사실 온달은 소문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는데요. 온달은 정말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부모님 중 아버지가 계시지 않았고 어머니마저도 눈이 멀었습니다. 눈먼 어머니를 모시고 살다 보니 집안이 가난하여 동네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며 다녔는데 그런 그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나쁜 소문을 냈던 것이죠. 두 번째 활동입니다. 두 번째 활동은 만약 자신이 온달이라면 사람들이 퍼뜨리는 소문을 듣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추측해보는 것입니다. 모둠별로 뇌구조 도안을 가져가서 온달이 이 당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적어봅니다.
사실 온달은 진짜 정말 정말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뭐 괴물로 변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정말 바보 천치도 아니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냥 정말 착한 사람이었고 눈먼 어머니를 홀로 모시고 살았었고 집이 가난해가지고 하루 종일 먹을 거를 구하러 다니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놀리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자기한테 얼마 없는 음식도 자기가 어렵게 구한 것도 좀 나눠주고 이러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럼 이 온달은 사람들이 막 이런 소문을 내고 다닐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왜 갑자기 나한테 내, 내 벽에 왜 갑자기 있던 그 멍청하다고 놀렸던 말이 없어졌지? 찝찝하다?
좀 찝찝하다. 온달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 온달 머릿속에 들어있는 생각을 한번 적어볼 건데요.
한편 고구려 평원왕에게는 예쁜 공주 평강이 있었습니다. 평강은 한 번 울면 그칠 줄을 몰랐는데 평원왕은 그럴 때마다 평강에게 울음을 그치지 않으면 이 나라에서 바보로 유명한 바보온달과 결혼시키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평강이 성인이 되자 왕은 좋은 남편감을 찾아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평강이 대뜸 온달과 결혼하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활동입니다. 두 명씩 짝을 지어 한 명은 평강공주가 되고 다른 한 명은 왕이 됩니다. 평강은 왕을 설득할 건데 온달에 대해 알아보니 바보라는 소문은 거짓이었다는 점에 중점을 둡니다. 왕은 온달이 나라에서 유명한 바보이며 평강을 옆 나라의 왕자와 결혼시킬 생각이라는 점에 중점을 두고 말합니다. 평강과 왕은 어떤 말을 하면서 서로를 설득할 수 있을까요?
너는 바보 온달과 함께 결혼하면 안 돼. 예? 네? 그 바보 온달을 착해서 결혼하고 싶다고요. 안 돼! 어디 저 온달이랑 너무 결혼을 하고 싶습니다. 안 돼, 이 평강공주야. 왜요? 바보 온달과 결혼하고 싶은 이유를 대라. 어, 온달이가 멋있어서, 온달이가 잘생겨서, 온달이가 멋있어서, 온달이가 잘생겨서요. 바보, 바보 온달은 바보야. 절대 결혼하면 안 돼. 그거 우리 엄마도 바보잖아요.
너 자꾸 그런 말 할 거야? 네. 절대 안 돼. 아, 왜요? 아버지는 그렇게 하셨잖아요. 왜 바보 온달과 결혼하고 싶은지 하나를 더 정확하게 말해서 나를 설득시켜봐. 어, 참 마음씨가 너무 착해요. 진짜로? 네. 그럼 알겠어. 결혼하게 해줄게. 예! 아버지 사랑해요.
결국 평강공주는 평원왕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성을 나와 온달을 찾아갔습니다. 평강은 온달과 온달의 어머니에게 자신은 온달의 성품과 잠재된 능력을 믿는다고 말하고는 온달과 결혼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결국 온달과 평강은 결혼을 하게 되었고, 평강은 온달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훌륭한 장군감이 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제 네 번째 활동입니다. 모둠별로 온달과 평강이 결혼한 후 온달이 발전하는 과정을 세 가지로 정해서 조각상으로 만들어 봅니다. 평강은 어떻게 온달이 훌륭한 장군감이 될 수 있도록 도왔을까요?
평강공주는 사실 이 온달의 능력을 잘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온달이 자, 그 갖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를 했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 뒷바라지, 뒷바라지 하는 것처럼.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평강공주가 온달을 어떻게 바꿔나가는지 그거를 한번 장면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가 이 사진을 보고 아, 평강이 지금 바보 온달한테 어떤 것들을 지금 도와주고 있구나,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장면이 나오면 돼요. 하나, 둘, 셋, 찰칵. 오, 한마디씩 바로 선생님 터치 한번 할게요. 땡.
화살을 정말 잘 쏘네.
땡. 자, 세 번째. 하나, 둘, 셋, 찰칵. 오, 자, 연아부터 땡.
아, 열심히 잘하고 있네.
땡.
아, 잘하고 있네.
땡.
으아, 열 열 공이요.
뭐라고? 열 번?
열 공이요.
열공. 자, 땡.
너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하나, 둘, 셋, 찰칵. 자, 땡. 네, 땡. 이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와.
이렇게 여러 해가 지나면서 온달은 점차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온달은 나라에서 주최하는 사냥대회에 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평원왕은 온달이 우승했다는 사실에 감명을 받았고 온달을 장군으로 임명했습니다. 온달은 그 후에 많은 전투에 나가 큰 공을 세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활동입니다. 만약 장수가 된 온달이 평강에게 편지를 쓴다면 어떤 말을 할지에 대해 짐작해서 편지를 써봅니다. 어린 시절 바보라고 놀림을 당했지만 평강을 만나 고구려의 훌륭한 장수가 된 온달은 평강에게 어떤 마음이 들까요?
이렇게 바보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를 이야기 극화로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을 마치며 학생들과 작품에 대한 의견을 나누어 봅니다. 온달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은 무엇이었을지 말해봅니다. 과연 온달을 변화시키는 힘은 무엇이었을까요?
평강공주가 되게 착한 것 같아요. 차별 안, 차별 안 하고 다 똑같이 대해줘.
이런 이야기가 실제로 있나 싶었어요. 바보도 결혼할 수 있구나요.
만들기요. 애들이 소문을 재밌게 바꾸니까 웃겼어요.
뇌구조요. 친구들, 친구들이랑 다 한, 생각이 다르니까 보는 게 재밌어요.
소문 만들기. 애들이 쫑알쫑알거려서 재밌었어요. 뇌 구조 그리기. 남의 생각을 그릴, 그린다는 게 재밌었어요.
이런 거 하면 몸으로 하니까 살짝 더 기억이 오래 남는 것 같아요.
책으로 읽, 읽고 배우는 것보다 몸으로 하니까 훨씬 재밌어요.